Car TV News, your view to the road and the environment.
경기도 평택시에 대규모 수소를 생산 공급할 수 있는 수소 생산시설이 들어섭니다. 경기도는 평택시와 함께 제출한 수소버스 충전소용 수소 생산시설 구축계획이 산업통상자원부 2019년 하반기 분산형 수소구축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. 구축이 완료되면 1일 5톤가량 수소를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는 8,000여 대 수소 전기차가 이용할 수 있는 양으로 추산됩니다. 1회 완충 후 600km를 주행하는 것을 기준으로 할 때 충전 비용이 52,800원에서 33,000원으로 37%가량 낮아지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210억여 원의 사업비가 투입될 이번 사업은 새해 1월에 착공해서 2021년 3월 준공될 예정입니다. 교통뉴스 장미입니다.